에스겔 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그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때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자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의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줄을 내 문설줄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킬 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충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재단 밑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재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이 아래층 면에서 2층의 높이는 4척이요. 그 가장자리 너비는 1척이며, 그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4척이며, 그번제하는 바닥에서 소은 풀이 내시며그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12척이요. 너비도 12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14척이요. 너비는 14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 척이며 그 가장자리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침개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그가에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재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정되는 사독의 사손 레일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넷불과 아래층 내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의 정한 첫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지르며 다음 날에는 흠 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들여서 그 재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한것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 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 없는 숫냥 한 마리를 들이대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와께 호 번제로 드릴 것이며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때 가운데에서 순양한 마리를 흠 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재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며 이 모든 날이 찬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재단 위에서 너희 본제와 감세들을 들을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마음으로나 생각으로나 입술로나 삶으로 범죄한 것이 있다면 주님 다시 한번 우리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죄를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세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의 모든 죄악들을 주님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대한민국될수 있도록 회복되고 거듭날 수 있기를 원함 나이다. 하나님의 영이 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가 될수 있도록 이 대한민국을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악한 막이 사투는 낯을 예수 그리스도의 음을 떠나게 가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피로써 깨끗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도 평안한 밤이 되게 우리 하나님. 대한민국 백성들을 굽어 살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애쓰는 우리 국군 장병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밤 단잠 자고 평안히 쉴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새로운 내일 아침을 아버지의 기쁨으로 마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밤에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